한류 스타 그룹 2PM의 멤버이자 배우인 이준호가 다재다능한 능력으로 가수와 배우로서의 경계를 뛰어넘어 활약하며 아시아 지역 전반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모습이다. 최근 이준호는 중국 타이베이에서 개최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 오리지널스의 이벤트에 참석하였다. 2PM의 2012년 콘서트 투어 이후 11년 만에 타이베이를 방문한 이날, 그는 현지 팬들로부터 큰 환대를 받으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약 700여 명의 팬들이 공항에 모여 이준호를 맞아주었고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다. 이준호는 그 후 4일에는 타이베이 아디다스 브랜드 센터에서 열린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클럽 이벤트에 참석하여 대규모 팬 미팅을 진행하였다. 이 행사에는 수천 명의 팬들이 모여 이준호를 보기 위해 모인 모습이었고 현지 매체들도 그의 인기와 활약을 열띤 관심으로 다루었다. 특히 이준호는 한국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열연 중인데 이 작품에서 그는 까칠한 성격의 구원 본부장 역할로 뛰어난 연기력을 뽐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그의 다재다능한 연기력으로 사랑, 로맨스, 코미디, 진지함 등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넷플릭스의 글로벌 톱10 웹사이트에서 여러 차례 1위를 차지하며 국제적으로도 큰 인기를 얻었으며 타이베이에서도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 1위를 차지하며 계속해서 톱10에 이름을 올렸다. 이준호는 타이베이 방문을 통해 킹더랜드의 대망의 마지막 회를 앞두고 팬들의 열정과 사랑을 더욱 느낄 수 있었다. 이와 더불어 이준호는 이전에도 옷소매 붉은 끝동 등의 드라마로 국내외 시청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지속적인 흥행을 이어나가고 있다. 이준호는 현재 일본에서도 단독 아레나 투어를 개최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이번 투어에서는 일본 스페셜 싱글 Can I와 함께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다. 이준호는 킹더랜드의 마지막 화에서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마무리를 지었으며 그의 향후 활동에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준호의 지속적인 열정과 노력으로 한류 제왕으로서의 위치를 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